안녕하세요. 김쌤과 옷 만들기의 김쌤입니다. 오늘은 안 입는 니트를 가지고 요즘 유행하고 있는 발라클라바라는 후드 같은 니트로 된 모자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발라클라바라는 건 지명에서 유래된 건데요. 천팔백오십 년대 크림 전쟁 당시 러시아의 크림반도에 있던 발라클라바라는 지역에서 영국군이 전투가 있었는데 너무 추워서 그때 영국군이 썼던 니트 모자라고 합니다. 발라클라바 지역의 어민들이 원래부터 쓰고 있던 모자를 보고 영국군이 그걸 따라 만들어서 썼다는 얘기도 있고요. 발라클라바 전투 당시 영국군이 썼던 니트로 된 모자에서 유래됐다고 합니다. 필요한 준비물은요. 안 입는 니트 준비를 하시고요. 지난 영상에서 벗겨놨던 후드 패턴 그대로 이용을 할 겁니다. 그래서 후드 패턴 준비를 해주시고요. 자 있어야 되고 재단 가위, 핀쿠션, 초크 준비를 하시고요. 이거는 그냥 간단하게 일 단계를 위한 손바느질로 할 거라서 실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니오노바가 있으신 분들은 니트니까 니오노바를 사용을 하셔도 좋고 아니면 재봉틀로 박고 오버록을 치셔도 되고요. 재봉틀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손바느질로도 간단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니트 반으로 잘 접어주세요. 옆선도 잘 맞춰서 접어주시고 요 밑단도 딱 맞춰서 접어주세요. 요 밑단을 그대로 다 쓸 거라서 그렇습니다. 잘 접어주셨으면 패턴을 올리는데 제가 그때 여기가 식서 방향이에요 라고 했지만 식서를 일단은 조금 무시를 해주시고요. 어떻게 올릴 거냐면 여기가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될 수 있게 할 거라서 여기 끝에서부터 십오 센티미터 되는 곳 표시하시고요. 십오 센티미터의 패턴 끝이 올 수 있게 요렇게 맞추시는데 여기랑 여기랑 차이가 너무 많이 나니까 요쪽에서 대강 높이가 같아질 수 있게 여기 조금 떨어져도 그닥 상관은 없습니다. 얼굴에 딱 맞게 쓰면 민망할 수 있어서요. 좀 여유 있게 만들 거기 때문에 여기가 골선이지만 떨어져도 괜찮고요. 여기랑 여기랑 대강 높이를 맞춘다 생각을 해주세요. 지금 보면 여기가 팔 점 오 센티미터이기 때문에 이쪽도 대강 팔 점 오 센티미터 되게 같은 간격으로 맞춰주겠습니다. 봉제할 부분을 줄이기 위해서 여기 앞에 골선 그대로 쓸 거고요. 여기 밑단도 시보리 돼 있는 거 그거 그대로 사용을 할 거고요. 얼굴 나오는 부분하고 요 뒤중심에만 시접 일 센티미터 주고 재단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를 이대로 둘 수도 있고요. 여기에서 자연스럽게 내려가게 할 수도 있고요. 어차피 여유 있게 만드는 거라서.
손바느질로 일 센티미터 시접 주고 안으로 접어서 넣을 거기 때문에 또 요렇게 요쪽을 이렇게 자연스럽게 내려줄 거예요. 그러면 요거를 겉하고 겉끼리 봉제가 돼야 되니까요. 뒤집어서 이제 여기를 먼저 손바느질 할 건데 뒤집어서 핀을 꽂아주세요. 이미 여유있게 재단이 돼 있기 때문에 여기가 막 신축성이 필요하고 그런 건 아니라서요. 손바느질을 하실 때 여기를 온박음질이나 반박음질 하셔도 괜찮습니다. 처음 시작 부분은 튼튼하라고 요렇게 시작을 해주시고요. 내가 바늘땀 들어온 것만큼 돌아가는 게 온박음질이고요. 쓰면은 다시 이쪽으로 들어가는 게 온박음질이고, 반박음질 같은 경우에는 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한 땀이지만 그거의 반만큼만 돌아가는 게 반박음질입니다. 이제 온박음질이 더 튼튼하겠죠. 예전에 제가 knit reform을 할 때는 홈질을 하세요. 그래서 이게 같이 신축성 있게 늘어나야 됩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이 부분은 신축성 있게 늘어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여유 있게 재단이 돼 있기 때문에 신축성 있게 늘어날 필요가 없는 부분이라서 튼튼하도록 그냥 온박음질 해주시면 됩니다. 재봉틀이 있으시면 당연히 재봉틀로 박아주시면 되겠죠. 니오노바 있으시면 그냥 한 번에 지나가면 오버록도 쳐지고 봉제도 되고 하는 거고요. 그렇지만 손바느질만으로도 요즘 유행하는 발라클라바를 만들어 보는 겁니다. 땀수 오 밀리미터 안 넘게 해서 온박음질로 나머지 요쪽 선 다 박음질 해주겠습니다. 자, 여기 박음질로 쭉 따라왔고요. 부분에서도 마지막 부분은 풀리지 않도록 요렇게 요렇게 봉제가 됐습니다. 이제 여기 부분인데 올이 많이 풀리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대로 그냥 두셔도 돼요. 이대로 둘 수도 있고 집에 오버록이 있으시면 오버록을 치셔도 되고, 아니면은 여기를 버튼홀 스티치라고 해서 버튼이 단추고 홀이 구멍이잖아요. 단추 구멍 스티치인데 예전에는 단추 구멍을 손으로 했던 자수 기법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은 단추구멍을 기계로 하지만 예전에는 기계가 없을 때는 손바느질로 단추구멍을 만들었고요. 자수 기법 중에 하나라서 같은 실을 가지고 버튼홀 스티치를 하셔도 되고, 저는 자수실을 가지고 버튼홀 스티치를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수실 두 줄을 동시에 끼워서 반 접으면 총 네 겹 정도 되게 하고요. 요거는 일부러 다른 색깔을 써서 장식적인 효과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올려주시고요. 다시 또 옆으로 가서 바늘 구멍 뒤에 있는 실을 붙들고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세요. 그러고 뒤로 당기시면 방금 한번 돌려준 게 매듭이 되면서 여기 가서 맺히게 됩니다. 그러고 나면 다시 또 옆으로 가서 또 바늘 구멍 뒤에 달린 실을 붙들고 시계 방향으로 돌리고 다시 바깥쪽으로 당겨주면은 다시 또 요 부분이 요런 식으로 매듭이 되면서 시접을 감싸주게 됩니다. 옆으로 가고 시계 방향으로 실 돌리고 바깥쪽으로 당겨주고, 요렇게 하는 거를 저는 마침 자수실이 있으니 보여드리기 쉽게 하는 거고요. 같은 이 재봉사를 가지고 올이 풀리지 않도록 이렇게 버튼홀 스티치를 하셔도 되고, 버튼홀 스티치가 어렵다 싶으시면 휘갑치기라고 시접 가장자리를 촘촘하게 이렇게 휘갑치기를 하셔도 괜찮아요. 시접을 그냥 두셔도 되고 좀 간단하게 휘갑치기를 하셔도 되고 지금 보여드리는 것처럼 버튼홀 스티치를 하셔도 되고요. 자수실이 있으시면 자수실을 하셔도 되고 자수실이 없으시면 그냥 봉제실 가지고 버튼홀 스티치를 하셔도 되고 휘갑치기를 하셔도 됩니다. 어차피 이 부분은 밖에선 보이지 않는 부분이고요. 요렇게 보시면 가장자리를 따라서 요렇게 매듭이 생기면서 지나가기 때문에 올풀림을 막아주는 거죠. 그래서 이게 단축구멍도 될 수 있는 거였고요. 요렇게 버튼홀 스티치로 가장자리 여기 시접을 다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버튼홀 스티치가 이런 식으로 끝이 났을 때는 마무리를 하실 때는요, 뒤로 가서 요 사이로 빼주세요. 매듭이 밖에서 보이면 보기 싫으니까요. 매듭은 안으로 넣어주시면 요렇게 끝이 나고요. 이제 다시 연결해서 시작을 할 때는 같은 자리를 안쪽에서 역시나 매듭이 안 보이게 안쪽에서 들어가서 여기 요쪽 그대로 올라와 주시고요. 이 방향에서 들어가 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연결 연결되는 게 그대로 다 보이려면 원래 마지막 땀소 요쪽으로 이 방향으로 들어가서 요렇게 돼야 다시 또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됩니다. 그러면 매듭 들어가 있는 쪽은 안쪽으로 잘 여며 넣어주시고 다시 옆으로 가서 시계 방향으로 돌리고 이렇게 하면 밖에서는 표시가 좀 덜 나지요. 연결된 게. 시계 방향으로 돌리고 다시 또 바늘 끼우고 시계 방향 돌리고 바깥쪽으로 당겨서 이제 한 바퀴씩 돌리는 이게 매듭이 되면서 이쪽에 다 맺히는 거고요. 자, 여기까지 오면은 역시나 안쪽으로 들어 요 뒤로 가서 요 두 겹 사이로 빼서 되도록이면 매듭이 밖에서 보이지 않도록. 그러면 가장자리 따라서 매듭이 생기면서 버튼홀 스티치가 됐습니다. 그러면 여기 부분을 살짝 오 밀리미터 정도씩 두 번 접어주세요. 가장자리를 안쪽으로 두 번 접어주시고 이쪽은 버튼홀 스티치를 이쪽에서 했기 때문에 이쪽 편이 겉으로 보일 수 있게 이렇게 접어서 여기도 두 번 접어서 이렇게 가장자리를 핀을 꽂아주시고요. 여기 가장자리를 공그르기라고 하죠. 이쪽 편에 한두 올 떠주시고 접이 접혀 있는 곳에는 약간 여유 있게 여기는 다시 또 한두 올 가고 이쪽 편에는 다시 원단 접혀 있는 사이로 가장자리를 이렇게 공그르기로 말아주시면은 겉에서는 요런 느낌으로 점점점점 되는 게 되고요. 안 입는 니트를 재활용해서 발라클라바를 완성했습니다. 실루엣은 이렇고요. 여기 목 부분 앞부분을 십오 센티미터가 될 수 있게 요 목둘레 십오 센티미터 되게 연장을 했고요. 니트 아랫단의 시보리를 그대로 사용을 했고요. 여기도 니트 옆선을 그대로 사용을 했습니다. 여기는 손바느질로 공그르기를 해줬고요. 겉에서는 이제 공그르기를 했기 때문에 점점점 정도 표시는 있지만 많이 표시가 나지 않고요. 뒤집어서 안쪽에서는 온박음질로 손바느질 해줬고 가장자리에 올풀림을 막기 위해서 자수실을 가지고 버튼홀 스티치를 줘서 장식적인 효과가 있도록 했습니다. 공그르기를 했기 때문에 안쪽에서도 요런 느낌입니다. 정면에서 보면 대강 이런 느낌이고요. 요 사이로 얼굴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안 입는 니트 있으시면 요즘 유행하고 있는 발라클라바 손바느질로만 만들어 보세요. 클릭하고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